한국어로 하는 별의별 한국 이야기.
비빔챗!
비빔챗! 주연 씨, 혹시 개인 유튜브 채널 욕심 없으세요?
네. 아, 개인 유튜브 제 채널이요?
네.
저는 욕심 없어요.
왜요? 요즘 유튜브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욕심 있으세요?
저요? 저는 원래 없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왜요?
체력이 없어서요.
아, 생각해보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일을 하루 종일 하니까 이거 끝나고 집에 가서 기획하고 편집하고 이러면 사실 쉬운 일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진짜 개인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유지한다는 게 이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맞아요.
우리는 해봤잖아요, 회사에서.
맞아요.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게 얼마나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죠.
맞아요. 요즘은 유튜브를 할 때 완전 전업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부업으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그렇게 부업으로 사람들이 어떤 일을 많이 하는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유튜브가 요즘 대세죠. 그렇게 직장 다니면서 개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대세죠. 맞아요. 그렇게 운영하다가 좀 흥행을 한다 싶으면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유튜브로 완전히 넘어오는 경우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게 아마 정식 코스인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처음에는 같이 하다가 이게 정말 잘 된다 싶으면. 근데 그렇게 했다가 후회하신 분들도 많이 봤어요.
어, 유튜브가 성공하기가 어려워서요.
성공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그걸 유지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가 봐요.
맞아요. 저희처럼 10년 동안 하는 게 쉽지 않죠.
그러면 모든 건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laughs> 맞아요. 그런 거 말고도 좀 요즘 부업이라는 단어도 쓰고 사이드 잡이라는 단어도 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업.
음,
그러니까 본업이 아니라 내가 따로 부수입을 얻는 걸 부업이라고 하죠.
맞아요.
부업이라고도 하고 진짜 말씀하신 대로 사이드 잡이라고 영어지만 그냥 그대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왠지 느낌이 부업과 사이드 잡은 사실 같은 건데 느낌이 좀 달라요.
맞아요.
부업이라고 하면 좀 왠지 집에서 정말 소일거리? 뭐 인형 눈을 붙인다던가 뭔가 이렇게 볼펜을 끼운다던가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가내 수공업 같은 일을 할 것 같은 느낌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볼펜 하나 꽂을 때마다 얼마인지 알아요?
5원에서 10원?
<laughs> 맞아.
아, 맞죠?
조금 뭐 이게 삼색, 오색 볼펜이다 하면 뭐 이게 100원 뭐 이런 식으로 되고 그렇더라고.
어, 맞아요.
그런 게 왠지 부업인 것 같고 사이드 잡은 이런 유튜브 같은 거 실제로 내가 막 머리를 써서 몸을 써서 해야 되는 걸 side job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Side job이라고 하면 괜히 요즘 나온 플랫폼을 이용해서 거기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유튜브인데 그거 말고도 저는 딱 생각이 드는 게 저희 안 그래도 지금 점심 배달 시킬 거잖아요.
맞아요. 아, 배달 어플.
배달 어플이 되게 잘 돼 있죠, 한국에는.
엄청 잘 돼 있죠.
음,
원래도 배달 문화가 정말 잘 돼 있었는데 어플이 등장하고 나서부터는 정말 활개를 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사실 배달을 아예 안 시켜 먹거든요.
어,
그래서 배달 어플을 며칠 전인가 처음 사용해 봤어요.
진짜요?
네.
저는 완전 VIP 고객이잖아요. 아시죠?
알죠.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냥 클릭 한 번으로 다 선택되고 결제도 그냥 일사천리로 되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어쩜 그렇게 편하게 만들어 놨는지 터치 한 번이면 결제가 되죠.
맞아요. 그리고 좀 그 배달을 해주시는 분들, 그러니까 운전기사분들을 라이더라고 많이 칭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라이더가 되는 것도 생각보다 쉽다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광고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라이더를 그렇게 우리가 말한 대로 부업으로, side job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만큼 그 진입 장벽이 높지가 않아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보통은 이제 배달이라고 하면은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그렇게 걸어서 배달을 한다거나 자기 본인 차를 가지고 배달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자전거도 많이 타고, 네.
아, 맞아요. 자전거. 그래서 그렇게 광고하더라고요. 부업도 하면서 건강도 지키고 다이어트도 하세요.
아, 운동도 하세요.
뭐 이렇게. 응.
이렇게요? 오, 괜찮은 방법이네요.
근데 정말 끌리는 광고지 않아요?
맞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시간이 조금 남는데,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목적지 없이 가기 싫다. 이런 사람들은, 그쵸, 완전 일석이조죠.
음, 맞아요. 일석이조죠, 진짜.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talktomeinkorean.com 웹사이트로 가서 보세요. 웹사이트에서는 더 많은 레슨과 한국어 자막까지 함께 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 안녕!